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공팔공 다이어트 코치 니나강입니다. 저는 사십 대 중반까지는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살이 쪘었는데요. 일 년 동안 십 킬로그램를 뺐었어요. 엄청 더디게 뺀 거죠. 근데 제가 그 이후에 방법을 바꿔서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이십삼 킬로그램를 뺐는데, 처음에 다이어트 할 때 이 방법을 제대로 알고 누군가가 가이드를 해주는 대로 살을 뺐더라면 요요도 없이 더 빠르게 살을 뺄 수 있었을 거라는 걸 나의 살을 다 빼고 난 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니나강의 엄마 살 빼 온라인 피티. 혼자서 살을 빼기 어렵거나 근육은 지키면서 탄력 있는 몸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 보세요. 주변에 원하는 만큼 살을 빼고 계속 유지하신 분들 많으신가요? 특히 삼십 대에서 사십 대이신 분들은 더 많지 않죠. 살이 빠지는 원리는 정말 간단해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빠지죠. 그렇지만 실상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양을 적게 먹어도, 소위 물만 먹어도 살이 찌신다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이 양도 중요하고 언제 무엇을 먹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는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먹고 싶은 걸 먹다가 살 빼야지 하면 먹는 것을 조금 줄였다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살을 빼는 방법을 모르니까 스스로 살을 뺄 수 있을 거란 것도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작해도 작심삼일로 포기하고 말게 되는 거죠. 진짜 다이어트는 절대 의지만으로 되지 않아요. 몸보다 먼저 바뀌어야 하는 건 습관이에요. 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습관을 바꾸는 거는 더 어렵죠. 그렇지만 가랑비에 젖듯이 조금씩 습관을 바꿔나가면 나중에는 좋은 식습관, 생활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 습관이 바뀌기 시작하면 살은 저절로 빠져요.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는 운동을 배운다든지 식단 관리를 받는다든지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곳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중도에 포기했다가 다시 먹다가를 반복했어요. 운동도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았다 보니까 거의 유산소 운동으로만 했었어요. 그래서 십 킬로그램까지 빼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을 뿐 아니라 살을 빼고 나니까 이 근육도 같이 빠져서 근력도 없고 조금만 움직여도 체력이 바닥나서 병원에 갔더니 이 골다공증 위험이 있다고 헬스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인바디 검사를 했었는데 근육량이 십팔 킬로그램였어요. 정상에 한참 못 미치는 양인데 이 근육량이 적다 보니까 기초대사량도 떨어져서 조금만 먹어도 이, 삼 킬로그램가 쑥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헬스클럽에 등록을 하고 피티를 받으면서 식단 관리도 받고 근육 운동도 하면서 다시 십삼 킬로그램를 뺐어요. 십삼 킬로그램는 육 개월 정도 걸려서 뺐어요. 진작에 식단 관리 받으면서 운동할 걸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중년이 돼가면 단기간에 감량하는 것보다 근육 운동을 하면서 시간을 두고 살을 빼야 늙지도 않고 탱탱하게 이쁜 몸을 만들 수 있어요. 예전에 저처럼 방법을 몰라서 살 빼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건강하고 예쁘게 살을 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어서 엄마 살 빼 이 온라인 피티를 준비했어요. 처음 운동을 시작하신 엄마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고요. 절대 무리하게 운동시키지 않아요. 작게 시작하고 운동 습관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바로 옆에서 도와드려요. 가끔 운동을 못하는 날도 운동을 안 했다고 절대 자책할 필요 없어요. 왜 못했을까를 같이 찾아보고 그 상황에 맞는 방법을 함께 만들어요. 엄마 살 빼 온라인 피티. 이런 분들을 위해 만들었어요. 운동 자세 제가 직접 봐드려요. 혼자 영상만 보고 놓치는 디테일 제가 일 대일 피드백으로 다 잡아드려요. 식단 매일 인증받고 피드백을 해드려요. 무작정 굶는 식단은 no no no. 자, 지속 가능한 나에게 맞는 식단만. 무엇보다 밀착 관리, 하루하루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누군가 봐준다는 것만으로도 다이어트가 지속됩니다. 운동이 처음이면 혼자 하지 마세요. 내 몸을 이해하고 습관을 함께 바꾸는 사람이 필요해요. 제가 그 길을 같이 갈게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엄마 살빼 온라인 피티와 함께 시작해요. 신청은 하단 링크 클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니나강이었습니다.